연료통 연쇄폭발! 자, 가자! 와, 다시 봐도 진짜 멋있어. 너무 멋있어. 아, 진짜 여기서 한번 해봐야겠어. 여기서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, 여러분들. 여기서 연료통을 세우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라나? 오케이, 한번 해봅시다. 여러분들 연료통 먹고 모입시다. 안녕, 살법이다.
살법.
7번. 뭐야,
저 멀리 계신 분들 제가 픽업해 올게요.
와, 올라간다. 와, 왜 이렇게 많이 올렸어? 와, 와, 엄청 빼곡해.
엄청 많이.
요번 판 엄청 빼곡한데 이거는 성공 안 할 수가 없네.
이거 너무 높은데 이거?
<gasps> 와, 네,
유키님, 유키님,
야, 이거
대박인데 이거?
1번님이죠?
점사요 엄청 날 것 같은데.
네, 1번.
화염.
보급 한번 확인해
이거 완전 빼고.
네, 계속 그 붙여서 빈틈 있으면은 이거 놔야 돼.
보실래요?
자, 마지막으로 점검하고. 와, 미쳤다.
전부 내려가 주세요.
미쳤다 이거.
내려가세요.
아, 그냥 무시하고 이제 일하면 될 것 같아.
자, 됐어요. 이제 여러분들 준비하시고.
오, 멋있어졌어.
아야야.
와, 근데 멋있긴 하다. 진짜 멋있다.
잠시 스톱, 잠깐 스톱.
이거 와, 역대급이다.
차 타고 다니면 보게.
자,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준비하시고. 자, 오케이. 자, 그러면 시작할게요. 자, 포도리님 준비되셨죠?
네, 준비됐어요.
자, 준비하시고 우리 다 같이 카운트 셉시다. 5부터. 자, 준비하시고 5 4 3 2 1. 자, 시작! 가자! 우후! 우후! 이야! 야, 미카지!
야, 나 굿잡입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연료통 연쇄폭발! 자, 준비하시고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자, 카운트 세고 쏴볼게요. 3, 2, 1. 자, 가자! 으아! <laughs> 이거 뭐야?
야!
죽었어.
야, 이거 왜 중간에 끊겼지?
오, 멋있다.
와, 여기까지 왔는데. 아.